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To be or not to be, that's the question. 살아야 할까? 아니면 그만둬야 할까? 이 질문은 사백 년 전 덴마크 왕자 햄릿이 던진 질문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질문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질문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배우 김형민입니다. 오늘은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통해 삶과 선택, 그리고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햄릿은 덴마크의 왕자로서 아버지의 죽음과 어머니의 재혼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을 겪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유령으로부터 숙부 클로디어스가 자신의 아버지를 독살했다는 사실을 듣게 되죠. 복수를 다짐한 햄릿은 미친 척하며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하느님, 이 세상 만사가 내게는 얼마나 지겹고 맥빠지고 단조롭고 쓸데없는 일입니까? 햄릿은 고민합니다. 복수는 정당한가? 내가 해야 할 일인가? 그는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묻습니다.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진 못하죠. 이런 햄릿은 생각이 많아 행동하지 못하는 햄릿형 인간의 전형으로 불립니다. 그는 머뭇거리고 망설이다 결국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비극으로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의 망설임 자체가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결정을 미루지 말고 행동하라. 햄릿은 복수할 기회를 여러 번 놓칩니다. 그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린 거죠. 하지만 그런 순간은 오지 않습니다. 우리도 종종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며 결정을 미루곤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시작하는 행동입니다. 두 번째, 내면의 갈등을 직시하라.
햄릿은 자신의 감정과 도덕적 갈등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갈등을 직면하고 행동에 나서죠. 우리도 삶에서 혼란스러운 순간들을 피하지 말고 마주해야 합니다. 햄릿처럼 우리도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참 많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까 말까 고민하고 관계를 유지할지 끊어낼지 망설이는 순간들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이라도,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것입니다. 전 연극 무대에 설 때마다 두려움과 싸워야 합니다. 실수하면 어떡하지? 우리 이야기를 관객이 좋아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절 괴롭히죠. 하지만 결국 무대 위에 서는 순간 그런 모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행동이 두려움을 이긴 거죠. 햄릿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닥쳐올 필연적인 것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다. 이 말처럼 우리도 삶의 도전 앞에서 준비된 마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햄릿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 앞에서 망설이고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캐릭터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